전압강하 E는 VR분의 PR 플러스 X 탄젠트 세타.
안녕하세요. 오늘은 전압강하 계산 공식으로 소비 전력을 구하는 문제를 하나 풀어보겠습니다. 공식 하나만 반복해서 따라하시면 어렵지 않아요. 오늘 문제 소개합니다. 3상 3선식 1회선 배전선로의 말단에 역률 80% 3상 평형 부하가 있다. 변전소 인출구의 전압이 6600, 부하의 단자 전압이 6000일 때 역률 80% 부하의 소비 전력을 구하시오. 단, 선로의 저항은 1.4, 리액턴스는 1.8이고 기타의 선로 정수는 무시한다. 어떤 공식을 사용하면 좋을까요? 주어진 숫자들을 보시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송전단, 수전단 전압이 보이고요. R과 X가 보이고 역률이 보이네요. 바로 이 공식이 사용됩니다. 전압강하 E는 VR분의 P, R 플러스 X 탄젠트 세타. 전압강하 E는 VR분의 P, R 플러스 X 탄젠트 세타. 이 공식은 반드시 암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 형태로 변형되어 출제 가능성이 높습니다. 기본 공식에서 P를 앞으로 빼면 R 플러스 X 탄젠트 세타분의 전압강하 곱하기 수전단 전압이 되죠. 여기서 E는 송전단 전압 마이너스 수전단 전압이니 600V가 됩니다. 공식에 대입해 봅니다. 탄젠트 세타는 코사인 세타분의 사인 세타이므로 0.8분의 0.6이 되고요. 문제에서 킬로와트로 물어봤기 때문에 10의 마이너스 3승을 곱해줍니다. 그래서 답은 1309.09kW가 됩니다. 전압강하 E는 VR분의 P, R 플러스 X 탄젠트 세타라는 공식을 암기하고 있었다면 아주 쉬운 문제가 되지만 모르고 있다면 매우 어렵게 느껴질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오늘의 공식 한번 더 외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전압강하 E는 VR분의 PR 플러스 X 탄젠트 세타.
오늘도 전기형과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